이거 특허 낸 건데 함부로 가져가시면 안 되죠.
기가, 기가 아니, 이거 머리, 머리 묶고 딱 이거 나 이거 딱 맞네.
어? 어디 다시 한 번만 해봐. 특허, 특허 낸 거 다시 한 번만 해봐.
이거 딱,
그거는 그
아,
이게 딱 맞네, 나한테. 이거 딱, 이거.
<laughs> 아니 형님 이렇게 쉽게 물려줘도 돼?
우리도 옆에서 이렇게 해줘야지, 해줘야지.
그렇지. 야, 이게 딱이네.
옆에서 이렇게 이렇게.
나는 이거 딱 맞네.
어, 멋지.
아, 멋져버려.
멋지, 멋지.
딱 맞네.
그러니까 어디
아,
이게 여기 딱 맞지.
놀러가 야외 놀러 간다 그러면 이걸
예.
그래.
필히 챙겨갖고 다녀.
이거
형님, 앞으로 해요.
끝내주네. 끝내주네.
아니
아, 고마워.
그래.
이거 그냥 가져가는 거 아니지 않아요? 공짜로는 안 되지.
아, 난,
아, 이게 내, 내, 내가 이거 선물 되지.
한번 <laughs>
나 이런 거 한 번도 못했는데.
한번 공연을 하고 가져가야지.
형님이 해버렸네.
아니 어머님,
공연해봤잖아, 지금은.
<laughs>
내가 가져가려고 했는데 공짜로 안 되니까 한번 한번 다니 모자를 벗고 해야지.
어. 공연해봤잖아, 금방.
<laughs>
이거 제대로다, 이게.
이런 사람
야.
이게 그래, 이거. 노래 불러야지.
영감아 영감아 죽지는 말아라.
말아라.
돈벌이 개떡에 똥을 발라줄게.
죽지. 아리, 아리, 쓰리, 쓰리라.
아리아리랑 쓸쓸이랑 아라리가 나네.
아라리.
난, 난, 난 우리, 난, 난 우리 형님이, 난 우리 형님이 너무 좋아.
아, 참.
이제는 나는 우리 형이야, 형.
아니 이게 어째 이렇게 잘 어울려.
나 우리 형이야, 형. 형. 어. 아이고, 아이고, 나 이거, 나 완전 실수해버렸다. 우리 형이야, 형, 형.
이게 맞지, 나는.
어. 우리 형이야. 우리 상하가 아니라, 어.
우리 진짜 여자들도 이제 막 이렇게 하다가.
어.